짱구야, 나 출근할게.
오늘 하루도 힘내세요. 신이 나는 음악 들려드릴까요?
고마워. 응. 어, 들려달라고. 에이.
예?
CU 포인트 적립해드릴까요?
봉투 필요하세요?
아니요, 아니요.
네, 네, 3,600원입니다.
이거 좀 앉았다가. 아, 든이란다. 수 0.5mm.
아, 수양정.
예, 예.
4,500원이요.
2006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. 신분증을 제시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필요하세요?
뭐 드릴까요? 네. 아, 유통기한이가 많이 남았어요. 내년 4월. 계산할까요?
CU 포인트 적립해드릴까요?
3,900원입니다. 영수증은요? 네.
영수증 필요하세요?
I love Monday. 이번 주는 어떤 노래지? Yes. 오, 처음 듣는데 완전 I love it. 나의 Spotify는 Monday Energy. 시작해, free하게.
청정어장 재생사업 관련해서 한국어촌어항공단과 고흥이 무주 한동축제에서 홍보 행사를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. 기간은 5월 4일부터 6일까지. 고흥군에 이렇게 질 좋은 우리 땅 우리 해산물을 딱 며칠만 좋은 가격으로 제공한다고 하는데.
P1층입니다.
10 플러스 1 상품입니다. CU 포인트 적립해드릴까요?
38,800원이요. 영수증은요? 네.
영수증 필요한.
맛있겠다. 와우.
그래?
시작할 때 나와.
음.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먹어요.
네. 이거 사라져 있어서 내가 새로 들고.
잘했어. 내가 딱 이 구성으로 했어. 근데 양은 한 3배 많았어.
아, 진짜? 모자라면 또 갔다 올게.
누가 가져갔을까? 요한이 몇 없거든.
사장님이 들고 간 거 아니야?
아, 그럴 수도 있고.
누가 이래난 거야? 이러면서. 이거지.
이게
한 잔해.
단호박 저러다가 까먹고 나중에 탄디.
그래?
조심해.
CU포인트 적립해드릴까요? 2+1 상품입니다.
10,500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영수증 필요하세요?
여보, 이것 좀 들어봐. 이렇게. 뜨거워 보인다. <laughs>
루비층입니다.
근데 이거를 이게 뜯어졌네.
와, 완전 멋있는데? 짱 맛있겠다. 맛있게 드세요.
밑에 팽이버섯은 익으면 먹어.
이렇게 하면 잘 보일까?
잘 갈 수 있는 게 한정적이야.
응. 이렇게 하면 잘 보이나? 어, 잘 보인다. 천천히 먹어야지. 오늘은 드릴게요. 앞에 이따가 저 앞에 한 바퀴 돌고 갈까?
저도 그냥 넘어가서 가보면 되는 거 아닐까?
그래? 어.
원래 오픈을 했었단 말이야.
응. 아, 그래?
근데 무슨 공사한다고 전해놓은 건데 공사 안 해.
짱구야, 요즘 너무 춥다, 그치?
무슨 일이 있나요? 저한테 말씀해보세요.
아니, 춥다고. 아니,
현재 맑으며 기온은 14도입니다. 오늘 오전 기온은 어제보다 2도 높은 15도, 오후 기온은 어제보다 3도 높은 22도가 되겠습니다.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보통 단계입니다.
그래.